대박.
세 마리 잡고 아빠 부른다. 울고 있어.
고양이 꽝. 낚시 꽝.
자, 이게 뭔가 지금부터 보자고.
네.
자, 열고, 열고. 꽉 접으면 그래도 뭔지 모르겠지, 아직.
네.
그 다음에 여기 같이 동봉된 게 있어.
네.
그럼 이걸 한번 끌어볼까?
네.
요 무슨 비닐 같은 게 있는데, 요게 이제, 몇 장이?
뭐지? 아, 쓰레기 봉투.
아, 쓰레기 봉투? 그래. 아, 뭐 이렇게 많아, 이거. <laughs> 이걸 사면은, 어?
네.
이제 요게 5장 서비스에다가 무슨 가루 같은 걸 줘.
네. 네.
근데 한번 보자고.
네.
자, 요걸 갖다가 요렇게 해봤어.
네.
좀 잡아 당겨줘. 요렇게 했어. 그냥 그 끝에만. 요 뭐 끼는 것도 있는데, 그냥, 요 끼는 거, 요 있어.
네.
양쪽에 끼는 게 있어.
아,
잘 봐. 이거 선물 주는 거니까.
네.
아빠랑 같이 캠핑 많이 다니지?
네.
사봐. 그때 쓰는 거야.
아, 네.
요걸 닫어. 요 톡 튀어나온 부분을 먼저 내리고 그 위를 요렇게 눌러줘.
네.
그 다음에 요걸 잡아 당겨.
이거예요?
응? 그걸 너무 잡아 당기지 말고 요 정도만 잡아 당겨.
네.
그럼 뭘까? 그래도 모르겠어?
쓰레기통 아니에요?
쓰레기통?
네.
<laughs> 화장실이야.
쓰레기통? 이게요?
<laughs> 지금 앉아있는 것도 화장실이야.
아, 그래요?
변기야. 변기인데, 이제 여기 이렇게 해갖고 앉아갖고, 이제, <laughs> <laughs> 소피, 대피, 볼일을 다 볼 수가 있어.
네. 네. 볼일. 아, 우와.
그 다음에 이제 그 물이 하나 있어야 돼. 이제부터 마술을 내가 부를 거야. 그럼 여기다 물을 이렇게, 에? 이제 소변을 여기다 이제 실내를 했다 쳐. 그럼 이 안에 지금 물이 꽉 찼어요. 자, 이거 한 통을 다 썼는데 거기다가 마법의 가루를 한번 뿌려봐봐.
이거 얼마나 뿌려야 돼?
골고루 다 뿌려. 무슨 설탕 가루처럼, 응, 다 뿌렸어.
네.
그러면 요게 좀 있으면 뭔가로 변해. 지금 물인데, 그치?
뭘? 네.
자, 요걸 먼저 또 한번 빼볼까?
네.
자, 빼보고 요걸 갖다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볼일 본 거지. 이거는 볼일 본 거니까 이제 묶어야지. 묶어갖고 이제 여기다 놔뒀다 쳐. 놔뒀다 쳐. 그리고 볼 다 봤으니까 요건 접고, 여기 이제 가방도 줘.
어,
가방도 주니까 여기다 여놓으면 끝나는 거야.
네.
그래서 이건 선물로 주니까, 자, 이렇게 잡아봐. 나중에 캠핑 가서 사용을 하면 돼. 자, 요거 우리가 얘기하는 동안 지금 이제 한 1분 정도가 시간 가게끔 할 거야. 지금 몇 초 안 갔거든? 그래서 이 마법의 가루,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요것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비닐은 이제 여기서 5장 서비스를 주는데, 오방방 그 구독자에게는 그 아까 마법의 가루를, 어? 그 세 개를 더 줄 거야. 그리고 나중에 비닐 다 쓰면, 주문해도 되지만 일반 그냥 튼튼한 비닐을 사용해도 괜찮아. 그래서 일단 이제 오늘 이거 보고, 이거 나중에 아빠랑 차박할 때 사용하고, 요건 아직 시간이 좀 안 됐지만, 1분 됐나?
이건 됐을 거예요.
1분 됐어?
네.
응. 그러면 이제 알아서 한번 싹 펴봐. 응, 한번 펴봐. 오메!
우와.
까봐봐.
우와.
응, 더.
대박.
응, 대박이지?
네. 우와.
만져봐도 돼.
이게 뭐예요?
그 소변을 누게 되면 이렇게 변해. 그때는 만지면 안 되지, 그치?
<laughs>
이건 지금, 수돗물로 한 거니까 이렇게 변해.
우와.
이렇게 변하니까 그냥 털어서 버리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서 쓰레기통에 버려도 돼.
네.
그러면 볼일을 간단하게 해결한 거야.
가방. 음.
되게 신기하지?
네.
그래서 마술이야. <laughs> 그래서 그 나중에 차에서 사용을 하면 돼.
우와.
자. <laughs>